안녕하십니까? 어, 선거 결과가 나왔죠. 어, 그 좀 분석을 전부 전 지역구를 다 해보고 비례투표까지 에, 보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지난 사 년 전 총선보다 좀 더 정교하고 좀 더 광범위하고 어, 지난번에 강서구청 보궐선거하고 좀 유사한 어, 측면이 있습니다. 좀 더 특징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쪽집게형 맞춤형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 여야를 가리지 않고 선관위의 우호적인 세력, 그러니까 부정선거 세력이죠. 이걸 당선시켜주고 그 외에 있는 사람들은 떨어뜨렸습니다. 너무나 과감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또 통계적 데이터와 비교 분석한 것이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손쉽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뭐 하다못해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셔 가지고요, 어, 뭐 비례식으로 해보셔도 되고, 어, 통계 분석으로 해보셔도 되고, 그냥 육안으로 사전선거와 본투표 사이의 규칙성을 찾으셔도 됩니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 <clears throat> 이 문제에 있어서 어, 대통령이 보고를 받지 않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거 이전서부터 어, 지난 이 년간 또 그 후보 시절에도 수차례 이러한 것은 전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어, 전혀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고, 어, 또 이렇게까지 이렇게 당하는 것을 보면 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사후에 선거가 끝나고 벌써 오늘 십오 일인가요? 어, 이런데도 불구하고 아무 조치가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 우리가 그 뭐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어, 첫 번째는 상당히 보고체계와 판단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어떤 폐쇄적인 의사결정 구조 그런 것에 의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게 전달되더라도 일체 듣지 않는 그런 측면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판단하기도 어려운 게, 국정원장, 지난번에 경질된 국정원장이 이 부정선거 위험성과 그 부정선거의 위험성만 그 보고를 했겠습니까? 지난 선거들에 의한 그 어떤 부정선거를 다 보고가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경질해 버렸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어, 이 같은 부정선거 세력이라고 이제 두 번째 가능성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선거 제도는 이미 그 국민들의 뜻에 의해서 선거가 이루어지지 않는 나라가 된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그것을 어, 발견하게 되고 어, 피부에 와닿기 시작한 게 지난 사 일오 총선이었고 이제 알려지기 시작을 했지만 상당히 오래전서부터 어, 부정선거는 내려왔고 그것이 좌파들한테 완전히 넘어가서 어, 특정 세력이 선관위를 장악하고 움직이게 된 것은 문재인 정권이 이제 그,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 국힘 세력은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앞장서서 부정선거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걸 음모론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중국 공산당하고 가까운 사람들은 다 살아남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그 선거가 없는 나라죠. 그러니까 있지만 형식적인 선거만 남아있는 나라죠. 같은 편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민주당과 국힘당으로 나눠져 있지만 이제 일당 독재가 공산, 중국 공산당이 그렇죠. 하나로 가죠. 우리나라는 지금 뭐 조국신당까지 해서 뭐, 뭐 또 뭐 개혁신당, 전부 뭐 이상한 형태로 지금 만들어진 정당인데, 에, 그러니까 선관위가 만든 이제 국회의원들이고 정당들이죠. 에, 그랬을 때 에, 이제 펼쳐지는 우리나라의 모습은 베네수엘라와 홍콩의 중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는 어, 그 국힘당과 용산의 에, 윤석열 대통령한테 부정선거 규명에 앞장서서 싸워라 이렇게 계속 요구를 해야 하는 것, 아, 이거 중요합니다. 에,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절대 듣지 않겠죠. 특히 국힘당은 뭐 같은 부정선거 세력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계속 촉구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국민들이 아, 이 저기 국힘당이 같은 부정선거 세력들이구나, 이걸 인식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가 보장되면서 우파 정권에 이양이 되는, 아, 그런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죠. 그리고 그건 전제가 아, 윤석열 대통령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뻐꾸기라면은 이 가능성이 없는 거죠. 아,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 요구를 해야 되는 거죠. 현실적으로 지난 사 년 동안 보지 않았습니까? 에, 그 부정선거 집회가 뭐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뭐 이렇게 모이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사실 그 바로잡기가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에, 그렇지 않더라고요. 아무리 호소를 해도 아, 그렇지 않더라고요. 자유를 자기 스스로 찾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해주면 그냥 즐기고 그 외에 다 하는 사람들 거를 보면서 악당 영화나 뭐 이런, 예, 그런 영화를 보는 듯한 태도, 관전 태도 뭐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이 중요하고도 이 끔찍한, 예, 현실을 이렇게 그냥, 예, 이렇게 대한다면은, 예, 상당히 어려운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은 아, 그 정말 애쓰는 분들, 아, 그리고 노력하는 분들이 예, 이거 용기를 잃지 않고 어떤 희망을 잃지 않고 있으면 대외 관계나, 아, 또 양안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 대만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중국 문제, 예, 이런 부분에서 크게 이렇게 파동을 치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거죠. 구한말에는 이승만 대통령도 나라가 망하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준비를 해서 삼십오 년 만에 자유민주주의로 건국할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국힘당이 앞장서서 원래는 싸워야 되는 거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앞장서서 나라를 지켜야 되는 겁니다. 에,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는 일들이 윤석열 대통령은 에, 조선말의 고종과 같은 일을 하고 있고, 아, 국힘당은 그 매국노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예, 그리고 자기네들의 과실을 거기서 챙겨서 이권을 유지하겠다, 지위를 유지하겠다, 아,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단 말입니다. 아, 어떻게 이 사람들을 해야 할까요, 도대체? 예, 그러니까 현재에 있어서는 국힘당과 윤석열 대통령의 실체를 빨리 파악하고 받아들이는 것, 예, 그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수사를 왜 안 하는 겁니까? 여러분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왜 문재인을 수사를 하지 않은 겁니까? 그리고 아, 윤석열 대통령은 왜 그, 그 조국의 그 수많은 조국 펀드라든지, 예, 그리고 울산 그 부정선거 개입이라든지 그런 수많은 그 조국의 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그 딸, 아, 그 입시 비리 그거 하나로만 수사를 만들어 준, 준 건가요? 아, 예. 그 외에도 제가 정말 수백 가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이 피해자이고 지금 당하고 박근혜 대통령이랑 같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예도 들었죠. 스페인 백인들이 한 백 명 정도가 나타났는데 말을 타고 나타났다고 신인 줄 알고 삼백만의 그 남미의 그 인디안들이 막 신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숭배하고 그러다가 전부 학살당했다고 그랬죠. 그릇된 믿음을 버리십시오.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중국 공산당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거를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부정선거 투쟁이죠. 그것이 가장 명확하게 그 나타나는 증거들이니까요. 자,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